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또 남북 경협주 또 오늘처럼 이렇게 밀릴 때는 제가 영상을 꼭 찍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사실 주가가 그냥 이렇게 올라갈 때는 개인 투자는 사실 불안 요소가 별로 없어요. 그냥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어디서 익절하느냐 그냥 이 정도 문제인데, 순간적으로 이제 여기 움직임에 이제 포인트가 어떻게 되냐면 외국인이 나간다예요. 이걸 보거든요. 자, 지금 대아티아이 기준으로도 지금 외국인 이탈하는 거 보이고, 아난티 기준으로도 지금 외국인 이탈 보입니다. 신원도 외국인 이탈이 보여요. 자, 근데 이 외국인 이탈이 언제부터냐? 지금 선거를 딱 기준으로 선거 전후로 딱 만들어진 후에, 원래는 그 직전까지 얘네 매수하고 있었어. 선거 전후로 갑자기 얘네가 매도로 돌아섭니다. 자, 그러면 대아티아이도 어때요? 지금 선거 딱 끝나자마자부터 이렇게 되죠. 아니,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아니 민주당 정권이 오히려 북한하고 더 사이 좋게 지내자 이쪽 아닌가? 근데 왜 얘네들이 여기서 매도를 하는 거지? 자, 그럼 요거에 대한 고민이 이제 여러분들이 좀 가지실 수 있어. 그래서 제가 저 영상 올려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얘네들은요, 자, 필요한 게 뭐냐? 이제 어느 정도 끌어올려 놨으면은 이제 손바뀜도 내야 되고, 솔직히 개인 투자자님들한테 물량을 넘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네들이 눌렀다가 다시 올라갈 때는 이거보다 많은 물량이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툭 하면 하는 게 골파기예요. 골파기. 여러분들 골파기 많이 보셨죠? 주식하시면서. 예, 뭐 당해보진 않으셨어도 눈으로는 많이 보세요. 골파기를. 실제로 외국인 애들이 집중적으로 물량을 잠그기 위해서 위아래로 출렁거렸던 이런 구간. 네, 딱 요쪽 구간, 대아티아이 기준으로 딱 요쪽 구간에서도 보면, 아니 굳이 여기까지 보낼 거면서 골파기를 이렇게 들어와 버립니다. 시간도 끌고 골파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외국인 애들의 물량을 잠갔어. 근데 위쪽으로 끌고 가려고 보니까 어때요, 느낌이? 이제 여기에 있던 물량이 떨어지는 자리란 말이에요. 왜냐면 여기 있던 분들이 그러니까 이쪽 구간에서 한 번만 어떻게든 뭐 이런 순간적인 자리에서라도 평균 단가 관리라는 걸 했으면은 여기는 이제 본전가에서 나갈 수 있는 자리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본전가로 나가는 분들 있고, 또 신규로 남북경협주 기대감을 가지고 진입하는 분들 있고, 이 손바뀜을 계속 일으켜내는데 위쪽으로 손바뀜 일으켜내려다가 어설프게 이쪽 라인 뉴스 하나 없이 들어 올리다가 여기서 매물박 두들겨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꽝 하고 떨어지겠죠. 외국인들이 이 상황 원하겠어요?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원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일부 물량 출하시켜버리는 거예요. 자, 선거 끝나면 바로 올라갈 것 같았어. 선거만 끝나면 꽉 위로 가줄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실망 매물이라는 존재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눌릴 때 내가 슬슬 매수해볼까 해서 들어오는 팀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손바뀜이 일어납니다. 자, 손바뀜이 급하게 일어났을 때는 사실 남북경협주에서 중장기로 보고 들어온다 하시는 분들은요, 솔직히 비율이 적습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남북경협주에서 뭐 나는 6개월 본다 1년 본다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오히려 적다라고. 그냥 올라온 높이가 있으니까 순간적으로 한 번 더 거래량 한 번 더 붙여줄 때 내가 나가야지 이렇게 된다고. 그럼 뭐다? 오랫동안 물량을 들고 있었던 분들이 단기로 보는 분들한테 물량을 떠넘긴 거예요. 손바뀜이 난 거야. 그리고 그거를 얘네들이 계속 유도를 하는 겁니다. 손바뀜 나게. 그 다음에 골 한번 파고 들어버리면 끝이거든. 그러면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은요, 특징이 손절 라인을 짧게 잡는단 말이야. 어디다 잡냐면 지금 대아티아이 차트 보세요. 어디다 잡겠어요? 21선에 잡잖아요. 21선 사이에서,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 안쪽에서 21선 사이에서 매수해가지고 내가 올라갈 때 매도를 하겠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순간적으로 골 한 번만 툭 파도 여기서 투매 딱 터지면 그거 물량 받고 들어버리면 끝이라고. 시총이 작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거 골파기 언제든지 해버릴 수 있으니까 그냥 요 종목들, 이 섹터 자체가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기 직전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완벽하게 골파는 거 보고 진입을 하든지, 아니면 정말로 적은 비중씩 서서히 내가 나눠서 진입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의 이제 매매 기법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매수 기법이. 그게 서서히 진입하는 거라면 정말 서서히 진입하시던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린 거고, 지금 송기훈 대표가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기준으로는 어떤 쪽으로 하겠어요? 그냥 막바지에 진입하자 쪽으로 지금 저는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왜냐? 어쨌든 간에요. 지금 선거 끝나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요. 지금 선거 끝난 다음에 시장이 어떻게 됐어요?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 애들이 마치 남북경협주 정리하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는 것처럼 행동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원전주 막 이런 거 잘 나가잖아요, 요새. 막 그쪽으로 이제 막 지주사 막 이쪽으로 넘어가는 신용을 하는 거야. 그 넘어가는 신용을 하면은 순간적으로 몇 거래일만 여기서 멈춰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남북경협주가 버려진 줄 안다고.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 물량 다 던질 때 그거 싹 다 받아먹어버리면 얘네들은 지들 매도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 가져가요. 훨씬 더 많은 물량. 여러분들 주봉 보세요. 지금 여기까지 끌어올려놓고 여기서 단기 고점 형성하고 이렇게 된다고? 지금 이쪽 구간까지 완전히 넘겨놓은 상태에서 여기 턱 밑에서 얘네들이 본격적으로 매도를 들어갈 수 있느냐? 주포가 매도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주포가 제대로 매도 시작해갖고 내려가기 시작하면 여기 있던 물량들도 다 던져질 텐데, 얘네들이 물량을 던지는 것 같아도 손바뀜 없이 그냥 생짜로 물량을 개인 투자한테 떠넘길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얘네들이 원하는 타점은 뭐겠어? 뉴스 띄워줬을 때 요 구간 한 방에 돌파하려고 턱 밑에다 갖다 놓은 거잖아요. 지금 딱 그 밑에다가. 아난티는 어때요? 똑같이 외국인 매도세 나오니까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외국인이 이거 팔고 딴 거 사러 간다 하는데 막상 차트 보면 어때요? 엄청나게 불안해 보이는 요소도 아니야. 남북경협주가 전반적으로 그냥 21선하고 볼린저밴드 상단 사이에서 분할 매수 타점 잡아가는 종목이구나. 다들 이렇게 판단하신다고. 그런데 남북경협주 시총이 많이 작다 보니까 이 순간적인 골파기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정말로 서서히 진입하는 게 아니라면은 너무 조급하게 진입하시면 안 된다. 순간적으로 물량 털리는 구조 나온다. 실제로 이렇게 나왔잖아요. 아난티도.
등장을 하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이 물량 매도한다라고 얘네들이 이거 싹 다 털고 나가는 건가? 얘네들 여기서요. 여러분들 여기서 얘네들이 물량 걷어들일 때 모습 한번 보세요. 이 짓거리를 해서 물량을 들었어요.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매도해가지고 얘네들이 큰 수익을 날 수 있느냐. 저점 비례 73% 올랐는데 그건 여기서 딱 샀을 때 얘기고요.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이거 움직임 만들면서 들어간 돈하고 물량 잠근 거 감안해보면 지금 여기서 이거 싹 다 매도해가지고 지들이 수익 구조로 나갈 수 있다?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 21선 깨지면 투매 구간 터지거든요. 저거 잘못 건드리면. 그럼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억지로라도 투매를 일으키려고 한다면 어디서 일으키겠어? 21선. 대아티아이도 마찬가지예요. 21선이에요. 여기서 투매 일으켜요. 일으킬 거면. 왜냐면 여기서는 흔들어도 사실 투매라고 할 만 정도의 물량은 안 나옵니다. 아, 누가 여기서 투매를 하겠어요? 그냥 매도한 거겠지. 딴 거 사시려고. 근데 아이고 지금 안 팔면 큰일 나겠다는 자리는 21선 깼을 때라고. 그러면 얘네가 투매를 일으키려고 하면은 아예 21선까지 밀어버리겠죠. 예, 그냥 갑자기 순간적으로 골파기 한 방 만들어버리겠지. 그리고 저는 그 골파기가 마지막 골파기라고 생각합니다. 골파기가 나와준다라면. 여기가 매수 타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서히 진입하시는 분들이야 평균 단가가 대충 이 박스권 안쪽에서 어디선가 형성이 됩니다. 어디서 요 어딘가로 그냥 형성이 돼요. 그러면 여기 권역 넘어가면 이미 다 수익 구조로 돌아가 버리는 그냥 이런 구조가 나오는데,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그냥 여기서 돌파할 때 한 방에 돌파할 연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남북경협주들은요 시작 자체를 상한가로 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상한가예요. 여러분들 월봉 보세요. 남북경협주 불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냥 상한가로 출발해버리잖아요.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장대 양봉 하나 딱 띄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넘어가져 있잖아요. 여기 넘어가 버렸잖아. 거래량 엄청나게 터지면서 막 이런 거래량 동반돼 버리면서 매력박 한 방에 다 넘겨놓고 이제 여기 하나만 뚫으면 그냥 고점 갱신 그냥 이 구도로 가버린다고. 거기다가 지금 미중 무역 협상 중이죠, 여러분들. 명분 좋잖아요, 지금. 미중 무역 협상 끝나고 갑자기 북미 회담 이쪽으로 시나리오 써버리면요, 그때는 올라타고 싶어도 못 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건 딱 두 갈래입니다. 나는 정말로 서서히 분할 매수로 다가가겠어. 나는 골파기를 기다리겠어. 대신에 골파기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30분도 안 걸릴 거예요, 골파기. 왜냐, 남북경협주는 이제 뚝 떨어지면은 사야지 하고 들어오는, 그러니까 이때 같은 모습이란 거 예상하고 막 진입하려는 팀 많아가지고 순식간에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얘네들도 집중적으로 물량을 매도하는 게 아닌 그냥 손바뀜 유도성 매도 물량만 던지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얘네들 여러분들 누적 보세요. 얘네들이 뭐 팔긴 뭘 팔아. 아직도 많이 들고 있잖아요. 판 게 아니라. 그럼 얘네들 이거보다 더 많은 물량을 걷어갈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을 이쪽 박스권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순간적인 자리 캐치가 필요하다. 나는 남북경협주가 올 하반기 중에 두 달 정도는 완전히 시장 지배할 걸로 보고 있다. 저는 시장 지배할 걸로 봅니다. 왜냐고요? 코스피가 5천까지 숨도 안 쉬고 하겠습니까?
아니거든요. 코스피도 막 한 달 정도 쉬는 구간 나오고 막 이러면서 가요. 그러면 이런 구간일 때 남북경협주 불 붙어버리잖아요. 돈이란 돈은 다 남북경협주로 옵니다. 아시죠? 이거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이나 지난번 남북경협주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지금 제가 어떤 얘기하는지 아실 거예요. 돈이란 돈은 남북경협주에 다 몰려 있어요. 상한가 걸렸는데, 아니 시가총액이 막 2천억 이런데 상한가에만 매수하겠다고 막 200, 300억 걸려있고 막 이런 일 생겨버린다고. 남북경협주는 상한가라도 따라잡고 싶어가지고. 그럼 그 전에 세팅이 끝났느냐 그 이후에 세팅하느냐 차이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엄청난 차이죠 실제로는. 왜냐고요? 여기서 출발하면 상한가 간다고? 그럼 내가 여기서만 사도 30%만 비싸게 사면 되잖아. 아니에요. 여기서 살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몰라요. 출발해버리면. 엄연히 말하면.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상한가에서 한번 기대해봐야 된다고. 겨우. 그러면 이미 여기랑 평균 단가 뭐 50%씩 차이 나버리죠. 이 매물 다 뚫어버렸는데. 남북경협주 남들보다 먼저 세팅해서 정말 남북경협주가 주인공인 두 달을 내가 누리겠다. 여기서 진짜 내 자금 엄청나게 불려보겠다. 진짜 여러분들 진짜 노후 대비 끝나는 수가 있죠. 남북경협주는 한번 터지면. 근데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실제로 이 정도 양봉, 여러분들 월봉으로 양봉 이거 두 개면 그냥 노후 대비 종료예요. 이거 두 개면, 아니 이걸로도 노후 대비가 안 된다. 여러분들 양봉 하나가 100%짜리 122%짜리 떴는데 두 개가 그 앞에 것도 지금 작아서 잘 안 보이지만 40%짜리예요. 그러면 이 정도 양봉 두 개, 월봉으로 양봉 두 개 딱 띄워버리면 그냥 노후 대비 끝나는 거잖아. 근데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잡았냐에 따라서 누구는 아쉽게 끝나고 누구는 대박이 터지는 겁니다. 남북경협주 진짜 적절한 자리 하나 이제 곧 나와요. 이 모양새 이렇게 잡아버렸으면 지금 겁도 좋겠다. 이거 진짜 모양새 충분히 한번 만들어내겠죠. 이 맥점자리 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1개월 9만원, 3개월 14만원 저 이렇게만 딱 운영하고 있고요. 따라오기만 하세요. 남북경협주. 제가 남북경협주 언제부터 촬영했어요? 제가 요때부터 촬영했잖아요. 여러분들. 이때 남북경협주 진짜 어둠의 끝이었어. 여기보다 저점이 없는데. 아니 여기보다 저점이 없잖아요. 근데 저는 이때부터 남북경협주의 가능성을 보고 있었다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심지어 종목까지 아난티 대아티아이 신원해서 딱 찍어드렸어요. 제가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들에서 여러분들이 승부 좀 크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략방 이쪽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이쪽에서 제가 남북경협주에 계속 안내를 해드리면서 이 기회 노리고 있다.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너무 오래 기다린 거 아니야? 여러분들 순간적으로 막 몇백 프로 수익이 나버릴 수도 있는 섹터가 남북경협주인데 기다림이 중요합니까? 타이밍이 중요하지. 그 타이밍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이거 외 다른 요금제 없습니다. 특별복구방은 이미 마감돼가지고 1기 마감됐어요. 나중에 2기 때 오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전략방에서 남북경협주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진즉부터 남북경협주가 가장 어두웠을 때부터 남북경협주가 높은 곳으로 갈 거다라는 거 계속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남북경협주 타이밍 노려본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